어, 프리버드 이십오 주년 기념 콘서트 이렇게 찾아주셔서 저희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브로큰발렌타인 이번 공연 기획했는데 어, 너무 멋진 팀들하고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흔쾌히 응해주신 어, 티치, 바투, 배드램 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요새 많이 어, 뭐 건강에 관련된 이런 문제들 때문에 걱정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근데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번 공연을 계속 해야 되나 아니면은 취소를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어요. 밴드들하고도 의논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어, 최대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공연을 관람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보완해서 생각해서 어, 그래도 어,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 이렇게 많이 믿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앞에서 공연한 팀들 공연 보면서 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너무 드네요. 네. 분위기도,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어, 멋진 공연 보여주신 티치랑 배드램이랑 바투 너무 잘 봤고요. 개인적으로 보면서 오늘 라인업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멤버들끼리 상의해서 꼭 같이 공연하고 싶은 팀들을 꼽았어요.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직접 연락을 드렸거든요. 연락을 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그 공연을 하면서 얻는 기쁨과 보람 중에 제일 큰 거는 이제 저희 음악을 좋아해 주시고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여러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힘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뭐 저희 브로큰발렌타인 공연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같이 공연하는 동료 팀들에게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얻거든요. 근데 오늘 앞서서 공연하신 세 팀 공연 보면서 진짜 많이 에너지를 얻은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네 팀이서 자주 같이 공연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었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네 팀이 뭉쳐서 다니면 어디 가도 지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 막 이런 뿌듯한 기분도 들고.
일단 우리가 잘해야 돼. 지금 이제 다 잘했는데 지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야죠. 우리가 잘해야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또 제 브로큰 발렌타인이 경연 프로그램 같은 데 몇 번 나갔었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 어, 오늘 같이 공연하는 바투나 배드램이나 티치 같은 팀들하고 같이 경연 프로그램에서 맞닥뜨렸을 때 만약에 우리가 지더라도 굉장히 박수치면서 응원해줄 수 있는, 그리고 납득할 수 있는 그런 팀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기분이 좋고 기쁩니다. 네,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 네, 저희 브로큰 발렌타인도 그렇고 오늘 함께한 티치와 배드램과 바투 다 기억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프리버드 이십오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좋은 공연장 이렇게 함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음, 멘트를 먼저 좀 길게 하고 시작을 했고요. 네, 첫 곡 Not Yours 들려드릴게요.
Faces, bodies, you have before. 널 형상은 역속에 누구도 허포 아무것도 두려워한 적 없었던 걸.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this pain, this pain. You never feel this way. Not your reason, not your world, not your story, not your pain, not your weakness, not your world, not your story, not your pain. 나의 매일은 너의 반복들도 내게 남긴 내 상처들도 Not your reason, not your world, not your world. 어느 두려던 두 시간들을 들리지 않은 채 들리기를 몇 초에도 없는 무게소리 그 며칠으로 보였다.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this pain, this pain. You never feel this way. Not your reason, not your world, not your story, not your pain, not your weakness, not your world, not your story, not your pain. 나의 내일은 너의 반복들도 내게 남긴 내 상처들도 Not your reason, not your world, not your world.
Your pain. 나의 매일의 너의 행복들도 네가 남긴 내 상처들도 Not your reason, not your role, it's not your role.
감사합니다.